아이고, 이제 봤어. 오랜만에. 근데 털 너무 길어서 털을 자르고 그 보라 그랬더니 세상에 저 들어오자마자 저쪽 열심히 이거 물어뜯고 있더니만 이제 보네. 코코. 아이고, 우리 강아지 다리도 안 좋은데, 살쪄서 다리도 안 좋은데 엄마가 미용을 시키고 스파도 하고. 아, 향도 좋다 우리 이쁜이. 아, 머릿결도 아, 끝에 좀 오래된 털 잘라내고 왔더니 훨씬 부드러운 것 같아요. 제가 선생님한테 요만큼만 남기고 다 잘라달라 그랬더니 선생님이 너무 짧은 것 같다고 그래가지고 선생님이랑 상의하에 이만큼 한 10cm 정도 되는 것 같죠, 이 길이는? 그렇게 하고 그러고서 잘라달라 그랬어요. 그래서 여기도 약간 요 옆에도 똑단발 됐어요. 코코야, 여기도 이렇게. 그리고 선생님이 핀 꽂아줘갖고 우리 예쁜이 요렇게. 아고 예뻐라. 이제 집에 갑시다. 오구 고생했어요.